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운성공티비입니다. 오늘은 관상에서 볼 수 있는 직업의 의미, 남편의 자리, 어머니의 운명, 건강을 상징하는 자리와 사주에서 볼 수 있는 자녀궁과 남편의 자리를 어디까지 볼 수 있는지 실전 상담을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실전 상담했던 사례 중 일부를 공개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쪽에가 흉이 있거든요. 이쪽에가 이익, 여기가 이익토 자리여서 저기가 어머니 궁하고, 그리고 어머니 궁하고 그 부동산 자산궁 자리고 어떤 재물의 토대 자리거든요. 그래서 저기가 약하게 되면 엄마가 일을 많이 하셔야 되고 고생을 하셔야 되는데, 엄마 일을 많이 했었어요?
엄마 계속 일하셨고, 예.
음,
성, 근데 아빠도 공무원 쪽이셔가지고 그냥 엄청 그런 건 아닌데 엄마가 확실히 좀 더 일 많이 하시고 돈 많이 버시고.
음, 음. 그리고 여기가 또 잠이 있었었어요?
네, 점이 있었는데 좀 미관상 안 예쁜 것 같아서
음. 음, 하고 그 자리가 원래는 그 어머니 궁 자리고 그러는데 어머니가 흉이 생기거나 수술할 수도 있고 그래요. 어, 어머니가 어디 다치, 그 수술할 때는?
귀 때문에 크게 해서 전신마취로 수술하시고 서울로도 병원 한 십 년 정도 다니셨어요.
어. 음. 관상을 보고 그리고 사주를 보고 가족관계, 부부관계 등 여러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저분은 현재 나라의 녹을 먹는 공무원이신데 사주에 보면 관록을 상징하는 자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관상에서는 관록을 보는 이마의 관록궁과 관록궁이 뿌린 명궁이 낮지도 않아서 사주에 나타난 관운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여자에게 관운은 남편복이 있음을 암시합니다. 오늘은 관상이 우리 인생을 얼마나 말해주는지, 실전에서는 사주와 관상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서비스로 행운성공티비의 최신 정보를 먼저 받아보십시오. 본방송 들어갑니다. 이분의 사주를 보시면 유일하게 자신을 생해주는 금의 기운이 드러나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절기상 곧 겨울의 시작을 알리는 입동 전에 태어나서 차가운 기운 때문에 따뜻한 남방화의 기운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타고난 천기, 즉 바꿀 수 없는 사주의 기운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따뜻한 기운과 금의 기운이 필요한 이분의 사주가 이것을 보완해주는 사람을 만나면 당연히 궁합이 좋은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궁합이 좋은 사람을 만나면 부부관계는 물론이고 건강, 직업, 재물의 운까지 상승합니다. 이분의 신랑을 보니 마치 궁합을 보고 만난 것처럼 굉장히 좋았습니다. 늦여름 양력 구월에 태어나서 목화 기운이 굉장히 강한 건조한 사주를 받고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신랑의 사주 월지에 이렇게 금의 기운도 강합니다. 신랑은 물의 기운이 필요하고 서늘한 기운이 필요한데 부인의 사주가 이렇게 곧 겨울이 오는 계절에 태어나서 물도 넉넉합니다. 두 사람의 부부궁합은 굉장히 좋았고 신랑은 오복사주라서 사주도 좋고 관도 좋아서 직장에서 빠른 나이에 승진을 한 능력 있는 남편이었습니다.
신랑은 오복사주인데 신랑한테 붙였던 그 토성부라고 물성부를 본인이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결혼을 해가지고 본인 때문에 신랑은 승승장구하게 되고 좋아지는데 승진은 잘 되고 있어요?
네, 승진도 빨리 달았어요. 동기 중에 제일 빨리 달고 제가.
그런데 관상에서 유일하게 안 좋은 자리는 이마의 왼쪽 자리, 즉 부모궁과 복덕궁 자리에 위치한 흉과 점이었습니다. 관상에서 부모궁은 부모와의 인연, 부모와의 생리사별, 부모의 건강 자리와 부모의 덕을 보는 자리이고, 복덕궁은 말 그대로 나의 태어난 복과 인덕을 보는 자리이고, 금조는 재테크까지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의 흉이나 점은 길보다는 흉의 작용이 큽니다. 저 자리가 이 손님에게는 부모 중 어머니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머니가 고생을 했겠고 수술도 했을 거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실제로 어머니는 아빠가 직업이 있으셨지만 집안의 경제나 모든 면에서 고생을 많이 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수술도 했다고 했고요. 물론 이 자리에 흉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어머니가 안 좋은 것은 아닙니다. 어머니를 나타내는 자리가 관상에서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부위와 조화를 보고 추론을 했던 것입니다.
어,
그 자리가 원래는 그 어머니 궁 자리고 그러는데 어머니가 흉이 생기거나 수술할 수도 있고 그래요. 아까 어, 어머니가 어디 다치 그 수술했다 했나요?
귀 때문에 크게 해서 전신마취로 수술하시고 서울로도 병원 한 십 년 정도 다니셨어요.
어. 음, 그리고 이분은 복덕궁의 흉으로 인해서 스스로 안정된 직장을 떠나고 싶은 마음이 자꾸 든다고 해서 꾹 참고 다니고 정 힘들면 장사는 안 되고 공부를 더해서 전문 라이센스 직업을 가지라고 한 것입니다. 또한 현재 운로 흐름상 수의 기운이 안 좋은데 올해가 수의 기운을 상징하는 계묘년이라서 건강과 직업에서 굉장히 힘든 운이었습니다. 하지만 내년에는 수의 기운이 지장간에는 일부가 있는 용띠해라서 훨씬 좋아진 해가 됩니다. 올해만 잘 견디면 된다는 말이죠. 사주에서 그 관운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나라의 녹을 먹거나 벼슬을 지는 게 좋은데 본인이 그런 쪽에 흉이 있으면 그 좋은 자리를 박차고 나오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직업이 뭐라 그랬죠?
공무원.
아, 공무원. 공무원은 괜찮고 이 사주가 의지가 강하고 자기 전문성으로 일을 하면 그 돈을 벌 수 있는데 나중에 이 사주가 그 전문직 쪽으로 법무사라든가 그렇게 컨설팅하는 일을 하면 상당히 잘할 수가 있고, 특히 여기 내년에 이 두 분에게는 굉장히 좋은 자녀운이 오는 해입니다.
그리고
좋은 자녀가 태어나면 말년운이 좋아집니다. 자녀운과 자녀의 성별을 살피는 것도 역학의 한 분야입니다. 상담 때 이런 말을 해줬습니다. 내년에 굉장히 좋은 띠거든요.
음.
내년에 일을 가지면 상당히 좋게 되고, 첫째가 아들이고 둘째가 아들인데 아들줄이 굉장히 강해요. 근데 <laughs> 그, 그 확률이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만약에 딸로 태어나게 되면 아들 같은 딸이 태어나게 돼요. 근데 유산 한 번도 안 했죠.
네.
첫째, 첫째 임신내가 너무 좋게 태어나거든요.
아, 아, 생기면은.
걔는 꼭 낳아야 돼, 꼭. 어. 그리고 나중에 딸을 갖고 싶잖아요.
네.
그럼 나한테 한번 오시면 그 이테일이라고 있어요. 그게 되면 좀 그 성분을 우리가 역학적 통계로 바꿀 수 있거든. 그래갖고 정말 딸 갖고 싶으면 한번 또 오세요.
선생님, 근데 저는 아들이 있는 게 저, 저희 사이나 저한테 괜찮아요.
원래 사주에서는 아들이 강해요.
전 딸이 좋아요.
이렇게 딸 꼭 갖고 싶으면 한번 또 오세요.
아, 하지만 아들.
예. 그리고 본인은 이제 나중에 갑상선하고 호르몬 조심하시고. 실전 상담은 이렇게 합니다. 사실 이 밖에도 실전 상담에서는 역학의 도구를 활용해서 인생의 여러 가지 면들을 유추하고 해석하고 조언을 해주고 운을 개선해주는 방법도 알려줍니다. 역학은 나를 알고 상대를 알며 공간과 환경의 기운을 활용해서 더 나은 삶을 살고자 만들어진 철저한 실용학입니다. 앞으로도 최인태 행운성공티비에서는 역학을 실제 생활에 어떻게 적용하는지 여러 가지 실전 사례와 이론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좋은 정보를 제공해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부자가 되시고 행운과 성공을 내 것으로 만드십시오. 천, 타고난 내 운명을 알고 내 운명에서 부족한 것을 지, 공간과 환경으로 채우고, 인, 도와주는 귀인을 만날 때까지 행, 결코 포기하지 않고 행동하고 움직인다면 우리는 어떠한 운명이라도 개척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행운과 성공을 찾을 수 있는 행운성공티비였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복 많이 받으십시오.